여러분, 아우 세상에, 제가 집에 가려고 했더니 마당에도 이렇게 큰 대품들이 있네요. 현정이네 다육이에요. 비를 이제 여기 군산에는 비가 왔었거든요. 비를 맞아서 너무 싱그러워요. 근데 이 친구는 또 너무 특이해서 제가 또 발걸음을 또 멈추게 하네요. 와, 이 물방울 <laughs> 맺어 있는 거 보세요. 너무 예뻐요. 저번에 사장님께서 여기서 막 잘라서 저 막 줬거든요. 이게 진주 뭐였던가? 진주 목걸이였던 것 같은데 여기는 굉장히 큰 것들만 이렇게 나와 있네요. 저는 언제쯤 이렇게 예쁜 대품들이 생길까요? 저 큰 항아리에다가 이렇게 심어놨어요. 대박입니다. 마당에도 이렇게 지나가시다 들리세요. 저희 마당 아니에요. 현정이네 다육이에요. 가다가 너무 예뻐서 제가 다시 한번 이렇게 찍었답니다. 너무 예쁘죠? 물방울들이 이렇게 단지에다 심어도 굉장히 예쁘네요. 에어컨 실외기 위에도 이렇게 있고요. 바이솔. 저도 여기에서 분양받아가지고 바이솔 키우거든요. 네, 바이솔이 막 굉장히 쑥쑥 크는 것 같아요. 요즘에 비 와가지고. 너무 예쁘죠? 연화씨는 지금 막 깨어나나 봐요. 황녀. 자, 이거 보시고 힐링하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었습니다.